안녕하세요. 날이 갈수록 <laughs> 기운이 없어진 미야입니다. 오늘은 여기는 신논현역에 있는 언구비 육회라는 집에 왔거든요. 근데 밖에서 되게 캐주얼해 보이는데 안 들어오니까 인테리어도 되게 고급지고 좋은 것 같아. 여기서 육회랑 뭇국이랑 새우튀김 링을 시켰어요. 오늘도 새로. 너무 더우니까 한 잔만 할게요. 아, 짠. 아, 이게 사람이 점점 진이 빠지는 것 같아. 어떡해. 더위 언제 끝나죠? 한우 소고기 뭇국도 나왔어. 고기. 근데 조명이 어두워서 어떻게 나? 음, 일단 고기 맛있고 청양고추를 넣어가지고 매콤 칼칼한 맛이 있어. 아직 뜨거워서 무는 못 먹었어.
아, 뜨거워. 음. 음, 뜨거워, 뜨거워. 근데 맛있다. 되게 칼칼해.
아, 매울 땐 뭐다? 아니지, 뜨거울 때지. 뜨거울 땐 뭐다? 짠. 아, 덥고 이러면은 기운이 없어하거든요. 지금이 딱 그런 날씨예요. 비도 오기도 왔는데 이제 덥고 그 동남아 같은 날씨 있죠. 그런 걸 잘 못 버텨가지고 망했어. 더워. 더울 땐 짠. 아유.
후기에서 봤는데 음식도 맛있는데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시다고 했거든요. 너무 친절하셔. 아니 제가 저작권을 이제 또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저작권 없는 음악을 좀 부탁드렸는데 틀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육회랑 이제 연어를 시켰는데 이게 해초에 숙성을 시킨 연어라고 하네요. 요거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이렇게 싸주셨어, 직접. 남이 싸준 게 제일 맛있잖아요. 일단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전주에 내가 술 많이 먹었다고.
근데 제일 싫은 건 그런 거 있잖아. 어, 나랑 술 먹고 집에 가다 사고 하나 이런 거 우리가 주새끼랑 이런 게 있잖아.
아니, 그건 아니,
진짜 맛있다. 짠!
놈이라는 게 있어. 안전한. 어, 아니 그러니까
아, 진짜 맛있네. 맛집이네. 아, 후기에서 음식이 맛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 새끼가 문제 아니야.
레몬을 쭉 짜가지고.
아, 그때도 야,
손 씻고 왔어요. 여기 깻잎이랑 깻잎 위에 김을 올리고 배 하나에 육회를 이렇게. 아, 맛있겠다. 음! 맛있을 때 뭐다? 짠! 와, 사실 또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맛집이야. 연어도 먹어볼래, 연어. 와.
미쳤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연어가 완전 부들부들해. 여기 쏙 찢어가지고. 또 제가 연어, 연어 먹방을 했었잖아요. 이런 데 살짝 찍으면 더 맛있어요. 날치알에 찍으면 연어.
까만색이었고 오십 대 중반 정도였어.
음!
종로에는 그런 해병대 그런 게 없는데.
어, 그리고 걔랑
어, 진짜 맛있는데? 큰일 났다. 짠!
우리가 그때 마흔 정도 안 되네.
이 분위기가 진짜 고급지고 깔끔한데 약간 데이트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 근데 연어랑 육회가 맛이 아, 내가 아, 맛있어서 흥분했어.
그리고 육회 탕탕이도 맛있다고 해가지고 고민을 했거든요. 근데 저번 주에 낙지를 먹어가지고 오늘은 연어를 택했어. 그리고 이 참기름이 직접 짠 참기름이래요. 맛이
얘네들 놀라서
미쳤다. 이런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요새 그렇게 많이 공항에서 뭐 변소 가 있고 개새끼 이런 거 그런 개하려고 한 건 아니지.
살짝 해서 이렇게. 완전 환하게 하는 맛이. 뭐라고 하지? 퀄리티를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감성이랑 맛을 먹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분위기도 좋고 맛도 있고 친절하고 깔끔하고 시원해요.
물론 시끄러울 수는 있어.
은근 이 신논현 주변에 숨겨진 맛집들이 많아요.
유해졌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게 날것들이니까 튀김도 조금 시켰어.
얘기했어.
쉐어링. 근데 제가 약간 아무리 기운 없다가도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약간 갑자기 엔돌핀이 막 돌면서 진짜 기운이 나거든요? 갑자기 진짜 텐션이 막 올라왔어. 너무 신난다. 이 튀김 친구는 분명히 뜨거울 것 같으니까 조금 식혀둘게요. 와, 너무 맛있는데? 음,
양해와 배려가
기분 너무 좋다.
말이든 행동이든
기분 좋을 때마다 짠!
자기도 모르는 나 그 필요가 인정하는 거야.
와, 아, 너무 좋아. 이거지.
아니, 그러니까 저기 약간
제일 처음에 올렸던 먹방이 연어, 통연어 먹방이었거든요. 근데 이 연어는 물컹물컹해서 약간 많이 질려요. 근데 그래서 이런 날치알이랑 같이 먹으면 조금 더 맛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요. 그리고 거기 위에 와사비를 살짝 올려주고 양파를 넣으면 진짜 무한대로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여기 탕 같은 것도 있었는데 그거를 안 시켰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 연어랑 육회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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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저는 광고면 광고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진짜 광고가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 날것을 먹었으니까 데핀 것을 먹기 새우 링튀김 타르타르 소스에 찍어가지고.
이게 세 병째. 괜찮아?
폭탄도 안 먹어.
아니
아, 그치. 이렇게 한번 먹을 수 있는.
아,
상관없지. 네가 먹
새우를 튀겨놨으니까 얼마나 맛있겠어.
왜냐면 먹자, 씨발. 나도, 야, 나도 다 먹어. 아니, 오늘은 좀 왠지 내 나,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약간 얘는 새우를 통째로 튀긴 게 아니라 멘보샤처럼 살짝 다져가지고 동그라미로 만들어서 직접 튀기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기성품의 맛은 아니거든요. 모양도 그렇고. 맛있다. 그래서 퇴근 뒤에 혼술하는 거지. 짠!
네가 계속 수치가 없는 삶이 원하는 거잖아. 네가 원하는 삶이.
아.
잠시만요. 좀만 먹을게요. 거부하면서 이럴 수가 있어.
음.
뭐 씨발 뭐 오징어랑 뭐 그거 있잖아요. 마른 오징어랑 이빨 먹어.
음.
난, 난 이십 대, 삼십 대 거의 내 메인이 소주나 맥주였어.
한 병이 뚝딱이네. 짠! 아, 와. 살짝 차가워졌을 다 싶을 때 매콤하고 고소한 뭇국을 한 입.
왜냐면 소주 가야 할 칠 대 삼, 칠 대
아, 근데 남자분들은 연어를 별로 안 좋아하신다면서요. 여자들은 회 뭐 먹을래 하면 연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저는. 근데 남자들은 연어는 회가 아닌 것 같아요. 연어가 왜 회가 아니지? 이 맛있는 거.
엄마,
음. 되게 생각보다 양이 적어 보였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게 그릇이 깊어요.
굉장히 맛있다.
막잔이거든요. 제가 또 이 세로에 세로 잔은 별로 안 친해요. 어. 근데 얘가 기존의 소주잔이랑 같은지 잘 모르겠거든요. 한번 따라볼게요. 저는 이게 한 잔이라고 봐요. 근데 미얌이 기마. 미얌이 진짜 가 안 잃었네.
야, 이게 멋있어. 뭐
딱 한 잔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풀 한 잔이야. 와. 이것도 소주잔이랑 똑같은가 봐요. 일단 짠!
괜찮지.
야, 그건 수술 대학 때 안 했거든.
내 말이 그거야.
아,
아, 그런 사람 없는데
오늘은 진짜 간단히 먹고 가야지 했는데 <laughs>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지.
이렇게 또 한 병을 먹게 되네. 아니, 사실은 제가 다음 주에 부모님들이랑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라이트한 걸 시켰지만 하, 진짜 제가 음식 앞에도 약해요. 그래서 한 병만, 한 병만 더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두 병째. 진짜 오늘은 한 병만 먹고 딱 들어가야지 했는데 오늘도 두 병. 근데 이게 항상 습관이 된 것 같아요. 제가 남들보다 음식을 좀 많이 먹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술을 먹는 거지 않을까. 남들보다 더 먹는 만큼 술도 조금 더 먹는 느낌?
앞으로 내가 여자를 만나면 열 살 정도
나오자마자 첫 잔은 필수잖아요. 짠!
근데 사십 대는
아, 이렇게 또 두 병이 쌓여가는구만.
너 아니 너 나한테 그 얘기를 했잖아. 열 살 밑으로는 못 만난다니까. 근데 우리가 진짜 그래가지고 그럴 수가
음.
기가
음. 아, 엔돌핀이 도는 그 요소가 몇 개 있거든요.
약간 애매한데 나 전혀
근데 진짜 맛있거나 술을 진짜 많이 마셨거나 새로운 장소에 왔을 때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소주는 나도 약간
근데 여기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심지어 새로운 장소인데, 그러니까 엔돌핀 팍 돌아가지고 아까 너무 좋았어.
짤짤한 걸 먹는 게 제일 좋을 때도 있는 거야.
지금도
난 솔직히 소주만 아니면 더 많이 먹고 싶은데 안 있고 그것도 그럴 수도 없고 이런
짠! 아, asmr 해볼까?
씨발 내가 뭐 하나 뭐 이런 생각을 해주고
응.
말
여러분 asmr 하려면 제가 이제 삼 년 차죠?
많잖아. 아, 그건 다행이야.
삼 년째 유튜브로 얘기를 해드리면 천천히 씹어야 돼.
안 좋다고 얘기를 어, 그런 쪽이 있고 또 좋은 쪽이 있고 나쁜 쪽이 있는 거야. 내가 일 년 살 어, 이번에 한국 나서
집에서 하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새로운 곳을 항상 좋아하기 때문에 새로운 곳을 탐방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집에서만 촬영하면 좀 재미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뭐 소리가 잘 들리고 재밌으니까 좋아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제가
아, 너는 어떤 거? 나는
약간 낯가림 심해도 새로운 곳에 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게 좋습니다.
그래서 길몽을 열 몇 번을 꿨어.
길몽이라 하면 뭐가 좋은 게 있어야 길몽 아니야?
음.
결과가 좋은 게 있었어? 열 몇 번을.
난 좋아.
냠냠냠.
작년, 작년은 하반기 음악이 좀 오랜 시간 동안
짠. 먹으면.
아니 아니.
이 대한민국 사람이 천만 서 나도 봤으니까.
음, 아, 이렇게 생겼지? 음,
근데 관리를 찍었을 때 그래. 음, 진짜 맛있어. 잘 살고 있어. 짠.
내가 널 어, 국회에서
짠.
최다, 최다. 짠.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런 했더니
막잔하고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아
왜냐면 내일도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천만 원 그냥 불렀더니 아, 안 주겠지 하고 불렀더니 전달이 진짜 아, 걔가 어 준대 나한테.
아무튼 간에 그래서 내일은 일찍 출근해야 돼요. 짠.
너는 걔 안 하려고
아, 어, 고기 한 조각 남았다.
기억이 안 나. 이런 씨발.
여러분, 아, 카메라가 꺼지려고 하네. 딱이네. 확실히 오늘 시원한 데서 촬영해서 카메라가 안 꺼졌네.
많이 떨어졌어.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진짜
정말 기억이 안 나.
근데 여기 진짜 맛있, 진짜 맛있고 만약에 데이트하려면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회식 자리로 오는 게 약간 욕먹을 수 있지만 데이트 자리로 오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 난 오늘 너무 좋아.
더위 진짜 조심하시고, 저는 많이 먹었지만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 했고
안녕.
나
안녕. 안녕.
어, 야, 너무 행복해.
감사합니다.